집 옆에 누가 있다. 아, 말 뺏겼네, 씨. 어디, 어디? 누가 내 말 타고 다니래. 자유를 찾아! 떠나, 떠나! 거기 뭐 있어? Hello, mother, 아씨, 아씨, 뭐야. <laughs> Hello, motherfucker. 설마 사다리? 오케이. 샥! 반응 어때? 반응 지렸고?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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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비켜, 이씨. Holy shit, holy shit. 야, 철 꺼져. 잘하면 죽었을지도? 나도 죽었네? <laughs> 야, 이렇게 빨리, 아, 쟤네 두 명이구나? 뭐야? <laughs> How you doing? 와씨, 와씨. Wow, look at that!
유황 엄청 많아. 그리고 폭발탄 몇 개야? 128발 4세트니까 512, 512개. 어머 어머 세상에 이렇게 많다고? 화약 여기 또 있지. 엄청 많이 모았어. 나 지금 떼부자야. 화약 더 하고. 아, 이것도 밤에 한번 써먹어야 되는데. 밤에 한번 써먹자. 싸버려. 어? 나무 유황은 있고. 에이, 별거 없네. 그래도 유황은 생겼다. 너무 밝은데? 우리 집 너무 밝잖아. 어허, 이 자식 보소. 모닥불 에바야. 야, 문 닫아, 문 닫아. 뭐하는 짓이야? 아이, 놀래라, 씨. 뭐하는 짓이야, 너네 여기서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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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해. 야, 너네 여기서 뭐해? 아, 이렇게 넓네. 이번엔 반대로 가서 기다리자. 여기가 좋겠군. 완벽하게 숨었다. 이젠 파이프 샷건을 들고 나오네? 뭐야 이게? 이상해. 다 뺏어왔어. 자리도 없어 이제. 버려. 딴 거 솔직히 필요 없는데. 뭐야? 그거 기관총. 오, 1000개? 500개구나. 왜 그래? 있는지 확인한 거야 혹시? 너무 천장에다 쏜 거 아니야? 봤다.
왜 안 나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이제. 게임 꺼버린 듯? 근데 그 정도 뺏기면 게임 끌만해. 나 같으면 아예 삭제했지. 환불 신청했을 듯. 이게 게임이냐면서. 이게 게임이야. This is Rust. What the fuck? 이게 러스트라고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너네. 이게 뭐 파밍만 하는 게임인 줄 알아? 레이드만 하는 게임인 줄 알아? 이웃 괴롭히는 게임이야. 에이, 재미없어. 얘 나갔어. 너무 <laughs> 가운데다가 뿌릴 걸 그랬네. 오케이, 좋습니다. <gasps> 오, look at that. 부족하네. 이 3000개로 안 되는 게 무슨 경우야? 쟤네가 잘 피한 거야, 뭐야? 에이, 안 맞았네. 아, 이 하필 나무 있는 대로 떨어지네. 이 쓰레기 같은 놈. 어디, 어디? 내 아이템 훔쳐가려고, 씨.
어디, 여기, 여기? 어림없지? 어림없지? 응, 안 돼?